아름다운 산으로 둘러싼 양평으로 이곳으로 환상의 여행을 떠나보자. 둘도
축제 오니까 어떤 게 제일 좋으세요?
어떤 게요? 사람이 많았고 그래도 사니까는 한번 와봐야죠.
네.
안 와보면은 또 서운하잖아요. 또 국민으로서 와봤어요.
네,
너무 좋았어요. 한 번 더 올 거예요.
방금 고로쇠 김밥 드셨는데 맛이 어떠세요?
네네. 굉장히 맛있고요.
네.
고로쇠 향이 많이 나네요.
아, 고로쇠 향이 많이 나요?
네네네.
네. 가족분들하고 축제 오셨는데 축제에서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세요?
네네. 아, 저는 지금 공기가 너무 좋고, 이 김밥도 맛있고, 그리고 제일 먹고 싶은 게 막국수라서 막국수 먹고 가려고요.
네. 네. 아.
네.
네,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다음 축제도 참가해 주세요.
네네네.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지금 고로쇠 축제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산속에만 살다가 이렇게 사람 많이 보니까 너무 좋고요. 먹을거리가 많아서 좋고, 그리고 또 이렇게 면민들이 같이 모여서 이렇게 아는 얼굴들 만나서 인사할 때 좋고, 여러 가지 좋은 면들이 많이 있습니다.
고로쇠 축제 이렇게 직접 오셨는데요. 네, 오시니까 어떠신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네.
역시 우리 서울 광진구하고는 주변 환경부터 다른 것 같습니다. 제가 과거부터 들었지만은 정말 자연의 향기가 그윽하고 여러 가지 볼거리가 많은 곳이 양평인 것 같아서 아주 부럽습니다.
추억은 우리들의 것. 떠나자 아름다운 곳 양평으로. Let's get together. Let's get together.